자, 오늘 컴퓨터 가정용입니다. 가정용, 가정용이라고 하면 그렇죠. 학생들용, 학생들 책 컴퓨터인가 봐요. 제가 관계는 모르는데 회사 동료 거 사주신대요. 친한 회사 동료겠죠. 여기 근처에 있는 회사라는데 선물용 자녀분들 다목적으로 쓰고 게임을 많이 안 한대요. 그 어머니께서 안 시켜줄 거라고. 그래서 혹시나 모르니까 간단한 게임 될 수 있게 뭐 마인크래프트나 로블록스 같은 게 있죠. 그런 거 교육용, 교육적으로 보여지는 것, 그런 것 정도는 혹시나 하지 않을까 싶대요. 저하고 얘기해가지고 제가 그런 거는 하지 않을까요? 하니까 그럴 것 같다 해가지고, 그러면 사무용이면 지금 현재 촬영 기준으로요. 지금 삼월 초인데 CPU 쓸 게 없어요. 만 이천백도 가격이 좀 올랐고, 그래서 만 이천백 F는 내장 모델이 없어서 만 이천백 정도 쓰면 만 이천백은 그런데 내장 그래픽 성능이 좀 낮죠. 옛날 거보다는 확실히 좋죠. 어, 오육공 맞나? 아니, 그 RX 말고요. 그 엔비디아 그 지티 그런 거보다는 좋지만 칠삼공 이런 거보다는 어 좋나? 어, 그 정도 안 될라나? 어쨌든 내장 그래픽 성능이 낮아요. 그거보다는 오천오백 지티가 다목적으로 쓰기 좋지 않을까 싶어요. 오천오백 지티도 이제 비싸가지고 못 쓰고 있어요. 못 쓰는데 벌크 특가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잡아가지고 그나마 저렴하게 하나 구했습니다. 하나 보유하고 있었는데 AMD 쿨러는 엄청 많이 남거든요. 이거 다 버려요. AMD 쿨러는. 인텔은 벌크 사면 쿨러 안 들어오는 거 벌크만 있죠. 그런데 에이엠디는 에이엠포 소켓 요거 하면 쿨러가 무조건 거의 대부분, 무조건이라고 해야 되나, 거의 대부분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AMD 쿨러는 해결을 하거든요. 다 버립니다. 그래서 벌크에 다른 쿨러 요렇게 가져왔습니다. 가격이 오르기 전 언제 기준으로 잡아야 했나, 어쨌든 그 많이 비싸기 전에 컴퓨터 가격으로. 이제 그래서 요것도 끝이에요. 그때 끝이라고 했는데 그때그때 가격이 바뀌더라고요. 오천오백 지티는 못 팔겠다 그렇게 했다가 또 보면 인텔이 올라가지고 만 이천백을 못 팔겠다. 그렇죠. 지금 에이엠디는 사무용 라인업 아이쓰리, 라이젠 쓰리급이 없죠. 내장 그래픽 있는 팔천 시리즈들 있죠. 팔천육백 지, 팔천칠백 지 이런 것들 아직 너무 비싸죠. 디디알 파이브 쏘고 해버리면 사무용 쓰기가 심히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아직도 이전 세대가 잘 팔리고 있는데 이전 세대도 이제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뭐 그때그때 싼 거 나오면 하나씩 구매해 놓기는 하는데 이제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런 게 거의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어요. 또 뜰 수도 있고요. 이전에도 마지막이라고 했었는데 이게 하나 딱 떠가지고 한 개밖에 구매 못하게 돼 있더라고요. 기가바이트 에이 오이공 보드고요. 내장으로 에이치디엠아이 아날로그 포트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제가 램은 디디알포도 에스엔코나 그런 것들 썼죠. 에스엔코어 패트리엇 이런 것도. 그런데 이제 디디알포는 이제 어, 원래 디디알포는 이제 뭐 불량 같은 게 이슈 거의 없죠. 그래서 warranty, lifetime warranty 되는 것 중에 팀그룹 거 나가고 있어요. 팀그룹기, 어, 팀그룹게 몇천 원 더 싸더라고요. 이왕 문제 없는 거 몇천 원 더 싼 거 쓰면 되죠. 튜닝 램도 아니고 기본 램인데 clock도 같고 타이밍도 같고 더 싼 것도 있어요. 몇천 원, 천 원 정도 더 싼 거 게일이나. 그런데 걔들 warranty가 평생, 제가 예전에 게일 거 맞나?
타무즈? 타무즈. 걔들 평생 warranty가 아니더라고요. 삼 년. 그래서 뭐 삼 년 해도 괜찮긴 하는데, 그래서 그냥 요걸로 썼어요. 자, 에스에스디는 학생들 아직 컴퓨터 잘 만지는 스타일이 아닐 것 같기 때문에 깔고 지우고 이런 거 할 줄 모를 수도 있죠. 그래서 조금 넉넉하게 오백 기가 갔습니다. 이백오십 기가는 디램 있는 제품이 없어요. 오백 기가는 아직 디램 있는 제품이 나오고 있는데, 그리고 이백오십 기가에서 오백 기가 올라가면 용량은 두 배 되는데 가격은 두 배가 안 되죠. 키오시아. 요거 속도가 느린 대신 발열 엄청났죠. 속도가 느리다고 해도 일반 사타보다는 빠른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체감 속도에는 차이가 없어요. 일반 간단한 거 사용하실 때는. 자, 보드는 이렇게 조립하면 끝입니다. 간단합니다. 이런 것들은 그래픽카드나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사무용들은 케이스도 더 장착하거나 그런 것들이 없죠. 고객님께서 견적은 한참 전에 받아가셨어요. 주문을 오늘 하셨는데 케이스는 제가 임시로 넣어 놓거든요. 견적 내드릴 때 케이스만 그러면 추가로 고르셔라. 그런데 선물용이라 고객님이 어떤 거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제가 요즘에 학생이면 이런 거 많이 한다, 의왕 케이스 두 면이 유리로 돼 있는 거 추천드렸는데 그 선물이잖아요. 그래서 받으시는 분 설치 환경이 어떤지 잘 모른대요. 모를 수밖에 없죠. 공간이 작을 수도 있다. 그러면 작은 거 이런 것도 있다 해가지고 커미지 킹덤 비바리움 미니 의왕인데 엄청 작은 거, 세로 쿨러가 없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쿨러가 없죠. 앞쪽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작아요. 다른 건 이만큼 더 있는데 이만큼, 요건 요만큼밖에 없죠. 작은 거 쿨러 없는 대신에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B보드 있죠. 램슬롯 네 개짜리. 그건 좀 더 넣었죠. 그것까지 장착이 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고객님이 이거 선택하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진 않아요. 저 같은 사람들, 무조건 작은 거 좋아하는 사람들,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구석에 박아가지고 최대한 작게 눈에 안 거슬리게, 그런 분들이 이런 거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standoff는 두 개 더 세워야 되네요. standoff를 어, 보통 세워놓는데 요건 기존 네 개밖에 안 세워놓고 밑에는 그냥 뚫려져 있네요. 이게 작은 대신에 가격이 오천 원 정도 더 싸요. 오천 원, 만원, 오천 원 그 정도. 진짜 싸게 쓰기는 괜찮아요. 이런 시스템은 발열이 별로 안 나죠. 그래서 케이스 아무거나 쓰셔도 되죠. 파워도 그래서 오백 와트 이런 거 오백 와트만 해도 차고 넘쳐요. 이런 거 이삼백 와트만 해도 되는데 그 아래쪽엔 품질이 좀 그렇고 가격이 괜찮은 게 없어가지고, 품질이 좀 괜찮다 싶으면 이삼백 와트짜리는 가격이 얘랑 비슷해요. 오백 와트짜리랑. 똥파워라고 해도 팔십 플러스 스탠다드 등급 받은 겁니다. 일반 파워 에이에스 삼 년인데 요건 기본으로 오 년, 무상 오 년 있죠. 오 년. 뻥 파워는 아니죠. 뻥 파워를 오 년씩이나 고장나면 해줄 리가 없죠. 그래서 요즘엔 그래요. 요즘엔 진짜 문제 있는 그 특정 주차 아니고 진짜 문제 있는 회사 거 싸구려 파워 그런 거 파는데 아니면 어느 정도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파워들 보면 특정 주차나 특정 모델 있죠. 그 모델 brand name 회사 말고요. 그런 것들이 간혹 문제가 일으키는 게 있어요. 처음부터 설계 잘못이나 그런 걸로. 안 그러면 보통 그 오이엠이나 오디엠이라고 하죠. 거기 납품하는 회사에서 문제를 일으켰거나, 그래서 오이엠, 오디엠 요런 업체, 안 그러면 납품 단가를 너무 후려쳐가지고 얘들이 그렇게 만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웬만한 건 거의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대량으로 보고됐으면 커뮤니티나 이런 데서 어떤 파워 대량 문제 난리가 났을 건데, 예전에 예전에 작년에 작년에 한 가을 때쯤이나 여름 때쯤에 특정 브랜드 어, 메이저 회사인데 와 불량이 계속 나더라고요. 한 다섯 개 팔면 한 개는 불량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그 회사 거 안 쓰고 있는데, 그런데 그것도 그거예요. 그 특정 주차에 거기 납품할 때 그때 문제가 생긴 거지, 그 제품 자체가 그 회사 자체가 계속 문제가 아니거든요. 어차피 다 오이엠이죠. 그런데 저는 업자다 보니까 한번 그래 놓으니까 괜찮은 거 계속 쓰게 되죠. 저도 고객님 원하면 에이어, 마이크로닉스, 슈퍼플라워 그런 것들 많이 팔거든요. 에코까지. 그런데 원하는 거 없다면 이게 싸니까 그냥 싼 거 파는 거죠. 그래서 특정 주에 그렇게 문제가 확 발생해가지고 그 브랜드를 지금 안 쓰고 있는데, 브랜드명은 제가 공개는 할 수 없고요. 그 제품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특정 주차가 그런 문제가 생기곤 하는데, 어쨌든 어, 혹시나 광고를 주시면 음, 다시 열심히 쓸 용의는 있어요. 용의가 아니고 무조건 열심히 써줘. 아, 요즘에 광고가 많이 들어와요. 이제 저도 어, 저도 제가 뭐 큰 유튜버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그런 거 있죠. 던져보는 거죠. 전부 다 광고 업체들은 단가 계약하다가 안 맞으면 안 하고. 그런데 제가 할 만한 광고가 없더라고요. 전자제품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도 많이 들어오던데 몇 개 다 들어와요. 보조 배터리부터 광학 장치까지 해가지고 외국 회사들이 그냥 던지기식으로 데이터 복구, 백신이나 클리너 이런 것도 들어오는데 제가 사용을 안 하는 거라서 그런 거 광고는 못 할 것 같아요. 제가 추천을 할 수 있어야죠. 브이피엔도 많이 들어오고요. 브이피엔도 할만도 한데 제가 잘 몰라요. 브이피엔을 안 쓰다 보니까. 그래서 어떤 게 좋다 안 좋다 모르니까 그거는 못하는 거고, 브이피엔도 필요하신 분들은 써야 되는 거죠. 근데 제가 몰라서 그런 건 광고 못하고, 지금 광고 단가가 높지는 않을 거예요. 구독자도 많지도 않고 해가지고 일단 뭐 여차여차 저차저차 해서 아직까지 광고를 안 받았는데, 축제하면 구독자분들이 싫어한다 그런 것도 있던데, 싫어하고 좋아하는 걸 떠나서 저는 어 장사꾼이니까 어쨌든 수익을 만들어야 돼서 받아보려고 하는데 제가 받을 만한 게 없어요. 제가 인플루언서도 아니고 그런 거 제품 홍보 그런 것도 아니고 별게 다 들어와요. 과자도 들어왔어요. 결국은 과자, 과자는 아니고 라면 신제품, 신제품 라면 홍보 그런 것들. 이야, 이건 제가 이 보드를 써봤었나? 예전에 비 사오공 있죠. A 보드인데 이름 B 붙은 거 지금까지 그게 싸서 그거 썼거든요. 에이엠 포 소켓 제일 저렴한 것들. 기가바이트 이거 쓰니까 이거 주전원 옆에 여기 주전원 옆에 여기 전원 버튼하고 점퍼가 있네요. 구조가 또 이런 건 이런 건 본 적이 있나? 본 적이 있어도 오, 새삼 새삼스럽다. 오, 신기하네요. 이쪽에 있네요. 얘들이 보통 아래쪽에 있잖아요 이게. 그런데 앞쪽에 있어요. 요즘엔 버튼으로 케이스 엘이디 끄는 경우가 많죠. 근데 요건 단가가 단가다 보니까 엘이디가 꺼지지는 않아요. 케이스에 보민팬 한 개 있는데 그냥 이 핀짜리입니다. 아이디 여기 핀 두 개밖에 없거든요. 사 핀 중에. 라이젠 A 시리즈, A 시리즈가 아니고 에이피유 시리즈죠. 하이엔드 만지시는 분들한테는 별 관심사는 아니겠지만 얘들이 어떻게 보면 혁명이에요. 사무용 겸 우리 아재들 스타하고 간단한 게임 있죠. 롤하고 요런 것들은 에이피유로 해결을 할 수 있게, 롤은 인텔 내장으로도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좀 더 좋은 성능으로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줬죠. 에이피유가 물량이 많아서 그런지 가격도 엄청 떨어져 가지고 한때 재미나게 쓰던 씨피유였죠. 그래서 많이 팔렸어요. 사무용 한다면 인텔 아이쓰리보다 싸니까 라이젠 아이파이브가 그런 것들 있죠. 사천육백 지, 사육오공 지 안 싸더라도 만원 정도 차이고, 그러면 육 코어 가는 게 나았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됐고 끝이죠. 저는 아래쪽에 있네요. 잘 들어오고요. 오천오백 지티 됐고 램 십육 기가. 어, 혹시나 게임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사무용이면 제가 그냥 팔 기가 한 개만 넣거든요. CPU 성능을 이십, 삼십 퍼센트 손해보더라도 에이엠디는 그렇죠. 듀얼 채널 안 하면 CPU 성능을 백 퍼센트 못 끌어내죠. 그런데 요건 다목적 컴퓨터잖아요. 그래서 게임을 할 수도 있으니까 넣어봤고 디스크 오백 기가 잘 잡혔네요. 윈도우 설치해보고 드라이버 설치하고 그렇게 끝내면 될 것 같네요. 간단한 사무용이었습니다. 이제 오천오백 지티가 없어가지고 할 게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 다음에 또 에이피유 영상이 올라오면 가격대가 좋아가지고 파는 걸 거고 아마 뭐 못 팔 것 같아요. 그 재고떨인가 삼천이백인가 삼천이백 지 삼천삼백 지 이거를 팔긴 하던데 그 컴퓨터 같은 데 가니까 십만 원 언더로 사무용을 그거라도 써야 될지, 그건 나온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일단 고민 중입니다. 어, 어떻게 해야 될지 사무용 일단 저렴한 피씨 고민되네. 온도 보고 간단한 테스트하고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다시 구매하려고 방금 들어가 보니까 거의 다 단종이네요. 하얀색만 몇 개 남아있고, 그래서 이것도 더 이상 못 팔 것 같네요. 보면 깜찍하죠. 이렇게 옆에서 보면 크기가 엄청 작습니다. 가정에 액세서리 비슷하게 꾸밈할 때 그런 용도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단종은 어쩔 수 없네요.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